현질 없이 못할 정도라던데?
음, 아주 블리자드 큰일 났네. 아, 이즈리얼 가, 갖고 가, 갖고 있어봐.
이즈가 좋아.
아, 씨발.
갖고 있어봐 한번 돌려보게. 다이애나 할까?
싸.
음, 침착을 들 필요가 없으니까 승전보를 들어. 그리고 이렇게.
W만 존나 날려야지. 존야 가고.
제국의 씨?
음.
이거 미드 재미 볼만하다 우리죠. 대훈이 무기 십육 찍었나?
응?
무기 십육 찍었어?
아니, 안 좋았지.
그냥 그 십오 장기백하고 그 이후로 없어?
어, 없어, 없어.
그럴 수 있지.
그래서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나 그때 현질 정 떨어졌겠지. 몸에서 거부 반응 나오지 않을까 이제? 얘 어딨냐?
안 나왔나? 아,
이거 뭐 무한속박이야 세라핀?
아, 저 새끼 꺼야 되겠다. 돈 누가 탈리야? 말 많은 친구네.
나 뒤질까봐 걱정해주는 거야? 오지랖은 시벌놈이. 나중에 나보다 딜만 나죠.
와, 오유채화 진짜. 유채화가 왜 좋, 왜 좋아하는 거지?
안전?
유채화가 좋은 챔프가 있고 안, 아 씨발 피즈.
피즈. 탈리아의 피즈.
피즈만 해도 씨발인데? 근데 우리 추탈진이라 이길만해.
우마이.
삼 렙까지 안 싸우려는 건가?
그런 것 같은데.
근데 피즈를 잘 할 줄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. 이 씨벌놈이 재롱둥이 씨발려나. 와드나 먹어 이 새끼. 할 줄 모르네 피즈. 재간둥이 쓰는 것만 봐도 느낌이 오거든.
아니, 급해 보이냐? <laughs>
그냥 그냥 못해 못해 보여 그냥 씨.
아, 씨발, 이게 맞네.
그냥 이라인 밀고 연원 사야 돼. 너무 소심하게 하네. 아, 아 그냥 선주포 갈까? 개띠껍게?
너무 얄밉잖아.
선주포 가야겠다. 어차피 쟤는 에이피 존나 많아. 사 에이피잖아.
태국 가고, 주포 가고,
저건 쳐야 돼. 뭐야, 세라핀이 왔네?
피즈가 걸러 갔나?
왜 왔니?
피즈 잠수? 릴리아도 개 좋은데 근데 저거.
릴리안 씨가 나만 보네. 좆됐다, 씨발.
왜 좀
오마이.
야, 이거 챔피언 금색으로 돼 있는 건 뭐냐?
금색이 뭐해?
제작소에서. 챔피언 파편 넣었잖아. 근데 금색이야.
금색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
아이, 씨발, 못 먹었어.
우마이!
아, 씨발.
우마이! 탄지로 소년 우마이 씨발려나! 아 씨발 이게 죽네 병신 같은 게.
아! 음.
피즈 게임 안 하는 것 같진 않네. 오레벨인 거 보니까.
어, 나 왜 어시지? 아, 비둘기? 개꿀인데?
피즈 왔다. 피즈 노플인데? 왜 씨발 top 셋이냐?
왜 죽어, 병성아. 아씨.
내가 주포 왜 갔는데? 이 새끼들 다 처단하려고 간 거야. 맞아 아니야. 템, 템창을 보는 습관을 들이렴 얘들아. 상대가 뭘 갔는진 알아야지.
공사 초.
병신. 야 피즈 와봐. 나 주포 돌았다. 멜모. 앙 기모띠.
없는 캐릭터가 있네.
아 이게 왜 맞아?
솔직히 나를 쓰지도 않아. 갈아버린다.
연상군 박아버릴까? 씨발.
응, 박아, 박아, 박아.
아,
안 들어오네. 야비.
오마이. 멜모 미쳤고요. <laughs> 피즈 어리둥절. 왜 풀피지?
우마이, 우마이.
존나 어? 괘씸하게 헤르메스까지 간다. 베인 왜 이렇게 못 컸노?
왜 이블린 스킨 있었나?
베인 오마이.
아, 있긴 있네. 근데 케이디의 이블린이 훨씬 낫겠지?
록스 이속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? 아, 루덴. 아, 왜 타워 난데?
있고. 그냥 디더블유지 케넨이 요번에 새로 나온 거냐?
에? 어, 그거 괜찮던데?
오, 예, 나왔네.
그거 유미가 존나 귀엽더라.
오, 디더블유지 케넨.
면상군 가능? 씨벌려나. 아쉬워 말라.
디더블유지가 한국 팀 아니야?
우리나라 담원.
그치, 담원이잖아.
응.
아, 우성 스킨.
얘 온다릴리야.
한국 팀 있었나? 어. 아, 있네.
씨발 와드였노.
유진이.
못 가게 해줄게 탈출. 좆대.
응, 잘 가. 아.
까비.
또 베인으로 저렇게밖에 못하지?
으이 씨발.
아, 붉은 납작 코르키는 도대체 이거 언제 저거 개편해주냐?
피즈가 어려운 챔프가 아니에요. 아, 왜 서렌을 안 쳐, 이 새끼들. 지랄하네, 진짜 어디까지 와드야, 이거.
피오라 선생님 아예 없어졌냐?
선생피오라 있잖아. 뭐야, 이거.
나 근데 옛날에 샀는데 왜 없어졌냐?
그거지. 산 게 아니라 엠케이 롤이었던 거지.
그래?
꿈이랄까?
드림 드림 새끼 드림.
아, 나 처음으로 산 스킨이 빙하의 말파이트였구나.
아, 아, 그걸 돈 주고 샀다고?
아, 아니네, 아니네. 지옥의 모데카이저.
이 새끼 돈 주고 이끼 말파이트 살 새끼네?
나 그거 샀는데 블리츠.
지옥의 모데카이저. 왜?
블리츠 어떤 거?
그 차 검은 색깔 그.
아, 그 메라 스킨?
어, 맞나? 까비.
음, 머리가 다 안.
또 뭐야?
뭐야, 베인 왜 죽었어?
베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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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노? 씨.
예샷 때렸는데 뒤졌어.
갑자기 안몸 한번 봐봐야지.
아, 세라핀 겜 나갔구나.
씨, 이게 귀엽네. 미쳤다. 헐.
개벌레인데? 아까 나한테 핑 찍은 년 누구야?
뭘 오늘 하루. 그 소니.
이런 딜량 족밥년이.
어.
아.